자, 우리 쪽지시험 답 좀 맞출게요. 자, 일 번입니다. 자, 본인 일부 부담금에 대한 건데, 장기요양보험 가입자가 재가급여를 받았어. 그러면 시설급여보다 좀 싸다고 했을 거예요. 백분의 십오죠. 답은 삼 번. 자, 이 번입니다. 의료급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예요. 자, 의료급여 비용을 부담하는 주체가 공단이라고? 아니죠. 시군, 구청장. 그러니까 비용을 부담하는 건 시도지사고 그걸 직접 하는 데가 시군구청장이지. 근데 비용을 부담하는 거니까 시도지사. 자, 이 번 보건소, 보건의료원, 보건지소는 일 차 의료급여기관이다. 맞죠? 답은 이 번 같고요. 자, 본인 부담금은 일 종, 이 종 의료수급권자에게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지 않은 건 아시지? 일 종 우리 본인 부담금, 이 종 본인 부담금 다 우리 표로 제시해 드렸을 거야. 자, 응급환자는 일 차 의료급여기관을 거쳐야 이 차, 아니, 아니. 응급은 일 차, 이 차, 삼 차 아무데나 가도 된다라고 표현했었을 거예요. 답은 이 번이에요. 자, 삼 번 노인장기요양보험자는, 그러니까 노인장기요양보험 사업의 보험자 누구냐 이거죠. 공단이지 뭐. 건강보험 보험자도 역시 공단입니다. 답은 삼 번이죠. 자, 사 번이에요. 비피알에스 이건 틀리면 절대로 안 되는 거 아시지? A 플러스 이비 곱하기 C, A는 문제의 크기, B는 문제의 심각도, C는 사업의 추정 효과. 그럼 답은 삼 번이네요. 기역, 니은, 리을이죠. 자, 오 번입니다. 황금 다이아몬드 방법이요. 그러면 그, 그 상대적 크기, 그 다음에 그 변화, 경향. 형평성보다 효율성을 추구하는 거래. 맞나? 아닌 것 같은데 형평성 같기도 한데 일단 다른 거 볼게요. 미국의 메릴랜드 주에서 사용한 방법 맞아요. 척도의 측정을 삼 점 척도 맞죠? 그래서 우리 상대적 크기인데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에서 삼 점 척도잖아요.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세 개로 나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삼 점, 여기도 삼 점 척도죠. 삼 점 척도 맞아요. 자치단체별 건강지표 확보가 가능하고 과거의 추세를 확인할 수 있을 때 적합하다. 과거의 추세, 변화, 경향 맞잖아요. 답은 일 번인 거고 효율성보다는 형평성을 추구하는 거예요. 답은 일 번. 그 다음에 육 번입니다. 자, 그 상급종합병원에서 일 단계 요양급여를 적용받을 수 있는 게 너무 쉽지 않아요? 답은 일 번 혈우병 맞죠? 이 번은 뭐가 틀렸어요? 그 직원, 상급종합병원 직원이 받는 경우지 직계 존비속이 아니라. 그죠? 정신건강의학과 이런 건 없었고 산전진찰 목적으로 요양급여를 받는 것도 없었어요. 분만이면 괜찮습니다. 근데 산전진찰은 아닐 거예요. 답은 일 번.
자, 칠 번입니다. 이용자에게 의료비용의 일부를 부담하게 함으로써 소비자의 비용 인식을 인식시켜서 수진남용을 방지하고 의료비 상승을 얻, 그러니까 일부에게 본인의 비용을 일부를 부담시키는 거니까 본인 일부 부담금이 되겠네. 답은 사 번. 말 그대로 해석하시면 되는 거죠. 팔 번입니다. 우리나라 건강보험제도의 특징. 옳은 거예요. 제한된 영역의 현물급여를 제외하면 대부분, 아니지. 제한된 영역의 현금급여를 제외하면 대부분 현물급여다라고 하면 맞는 거죠. 자, 일정한 조건을 갖추면 국민이 판단해서 가입할 수 있는 임의가입이 아니라 예, 강제가입이다. 그러니까 일정한 조건을 갖추면 어떤 조건이요? 보험료를 낼 수 있는 조건이 있어야 되는, 보험료를 낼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럼 이러한 조건을 갖추면 국민이 판단해서 판단하지 않고 예, 무조건 가입을 해야 된다는 거죠. 답은 이 번은 아니고 삼 번. 소득 수준이나 재산의 정도 등 부담 능력에 따라 보험료가 책정됐다. 맞죠? 답은 삼 번인 거고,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은 가입자 피부양자 자격관리, 보험료 부과 징수 업무를 하는 곳이 어디야? 심평원이 아니라 공단이죠. 답은 삼 번. 구 번입니다. 보건사업을 시행하기에 앞서 지역사회 진단을 실시하는 이유는 진단을 실시해야 문제점이 나올 거 아니에요. 하여튼 옳지 않은 거예요. 지역사회 보건 문제와 보건 요구도를 파악해서 사업의 우선순위 결정. 네, 맞는 것 같고, 이 번 지역사회 인구 사회학적 자료를 근거로 해당 지역의 보건 상태를 구체적으로 파악하기 위해서. 맞아요. 건강과 질병에 영향을 미치는 가정, 지역사회 제반 요소, 가용자원 등에 대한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서. 이것도 괜찮아요. 그럼 답은 사 번인가 봐. 지역사회에 장기간 거주하고 있는 보건의료 취약계층만을 대상으로, 요게 틀렸네. 예, 지역사회 보건의료 취약계층뿐이 아니라 건강한 사람도 다 파악을 해야 되겠죠. 답은 사 번이고요. 자, 십 번입니다. 보건의료 사업의 경제성 평가 방법. A도에서 시군구별로 심뇌혈관 질환의 치료 비용과 결과를 측정해서 비교했대요. 근데 아, 힌트 있네. 여기에서 결과는 질보정 생존 연수 퀄리로 한대. 퀄리라는 거 뭐 있었어요? 그치, 비용, 비용 효용 분석이지. 편익 분석이 아니라. 그죠? 답은 사 번이에요. 자, 십일 번입니다. 블라이언트의 건강 문제, 블라이언트 하면 제가 뭐, 그거 있잖아요. 유관심난 기억하실 거예요. 유관심난. 그 문제 크기, 그치? 유병도, 문제 크기잖아요. 그치? 문제 심각도, 예, 유관심난 있었습니다.